학교?
야스.
나 학교 가서 좋은 걸 먹어본 적이 없는데.
그냥 학교는 짱 먹으려고 하는 거임.
학교 개노잼임.
학교 교, 교장 내꺼.
하나, 둘, 셋.
학교 왜 다녀?
학교 짱, 학교 짱 먹고 이제 아파트 건물주 먹어야죠.
응. 학교 재미없어. 어, 맨날, 어?
인정, 인정.
공부만 하고, 어? 아, 공부
맨날 어? 학교 가서 자기만 하고 어?
학교 한 팀. 두 팀.
걸려버렸잖아?
세 팀.
이제 자고 일어나면 딱 매일 점심시간 딱 점심 먹고, 어? 학원 가서, 어?
학원을 가요? 학원 가서 응? 또 자고.
아니, 공부하고, 어? 학교는 그냥 놀러 가는 거고.
학원에서
응. 응.
빨리빨리 쉿건 없네. 권총 피스톨
없어? 고무고무 피스톨
제또 피스톨.
아주 칼포.
빨리 내려가요, 내려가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 여기 있다.
아, 나, 나 총 먹으면, 나 총 먹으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써줘야 mayday, mayday.
매일 매일.
응, 장첸이나 해야겠다. 아! 아, 나 이거, 그, 원노원이라서. 아, 이거 죽일 뻔했어, 이 친구.
킬. 한 명 킬.
잘했어.
왜 다이아는 어디 총 먹고 있어?
와, 총이 안 나온다, 여기. 와. 와, 저 총이 왜.
다이아 근처에 사람 있다.
네. 어딨어요, 애들?
내 쪽에.
스카로, 스카로 닦으러 갑니다. 어딨어요, 애들?
내 뒤 발소리. 아, 내 에임이. 왜 아무도 도우러 안 와? 오케이, 잘했어. 살려주세요.
아, 남의 친구를 죽이고 그래, 이 친구야. 왜 괜히. 응, 그러니까 죽잖아.
저 바닥에 사배가 있잖아.
아이씨.
아, 왜 안 살려줌?
어, 뭐야?
와.
발소리, 발소리.
위에 있어요, 위에 있어요, 위에.
오케이. 깜짝아.
<laughs> 존내 불쌍하다.
아, 애 들어왔는데 우리 팀 안 쏘길래 나 힐 풀었어.
와, 일, 자기 템 먹으려고, 어? 함, 가방부터 챙기는 거 봐.
나?
나빴어, 나빴어. 아니, 여기, 여기.
나가요, 나가요, 나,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왜요?
이 층 닦읍시다, 이 층.
기다려.
오케이, 나 장정 좀
여기, 여기 다 닦았어요, 여기. 어? 아니다, 아니다. 저기.
오케이. 킬탄 백오십팔 발.
부럽잖아.
저쪽 건물에 있어요. 건물에도 있고, 그 저쪽 N방향에 주택도 있어요.
사백? 사백? 오케이, 오케이.
나 파밍 덜 했는데?
괜찮아요. 그냥 파밍 더 하고 와요. 저희 여기 닦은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세 팀 떨어졌거든요. 저희 지금 저 삼 킬 했고, 아까 몇 킬 하셨어요? 분노님? 예?
예?
저희, 저희 다 몇 킬 했어요?
일 킬.
영 킬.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 팀, 한 팀 닦았어요. 그리고 아까, 아까 애들 한 팀 닦은 것 같으니까,
저, 아, 엔티와이님 어서오세요. 저 몇 시 방송하냐고요?
한 두 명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저 보통 두 시나 세 시쯤에 방송 켜서 방송은 한 열 시나 열 시 반쯤에 합니다.
메르시.
방학 때만요. 네. <laughs> 방학 아닐 때는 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아, 학-, 학생이라 슬픕니다.
메르시. 어이, 거기 형씨.
지금 시청자한테 예, 방송 시간 알려주고 있는데 누가 멍멍이 드립치래요. 빨리 나와요.
어이, 거기 형씨.
저, 저 아니에요. 저 아니라고요. 저 아니에요.
엔티와이님 저번에 전에 팔로우 하시고 그냥 나가셨죠?
어, 이거 그거다.
그렇게 기억나는데?
슬래지.
팔로우하고
슬래지. 이거 한마 없냐, 한마? 여기는?
아니신가?
이거,
전에 팔로우하고 그냥 나가신 분 아니셨나?
님 여기 보임? 슬래지.
건물 닦으러 갑시다.
어디 어디 슬래치 어디?
슬래지, 슬래지.
오, 사스네 사스.
건물, 건물, 건물. 건물 아직 안 털렸어요. 아, 털린 것 같아요, 건물.
여기서 싸우던 데들.
털렸으면 이제 완전히 닦아줘야지 우리가. 밥 먹으려고 아 그냥 한 거예요? 네, 그때 팔로우 감사했습니다.
한, 음,
우리 자기장 오십 초 남았는데?
아, 아, 바로 앞에, 바로 정면, 정면, 정면.
정면에 있어요, 정면.
와, 이거.
와! 저 힐 좀, 힐 좀, 힐 좀. 그쪽 붙을게요.
와, 쟤 졸라 잘 쏜다, 쟤네.
이쪽 붙을게요. 닦으면 힐해줘요.
나이스!
여기서 대가리 숙여버리기.
어, 뭐야, 뭐야, 뭐야. 나와요, 나와요.
두 명 기절.
왜, 왜, 이거 왜 맞아, 이거?
아, 뭐야.
판정기 에반데? 뭐, 봐야 될 것 같은데. 문, 페이지.
얘 어디 있는데요? 문이요?
아, 이거.
아, 차 뒤에, 차 뒤에 애 살리고 있어.
넌 이런 거 있냐? 없지?
아씨.
옥상에 있는 애 기절. 쟤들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 몰라. 나가, 나가.
옥상에 하나 기절이에요. 그래, 집 안에 들어갔다.
네.
오케이.
힐템 있어요?
문 쪽에 하나, 문 바로, 문 오른쪽에 하나.
네. 구상 하나 있음.
그 차에 하나.
뭐야, 쟤 닦은 것 같은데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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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 내 기절한 거 죽인 거야. 옥상에 하나 기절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바로 들어가면 오른쪽, 정문 오른쪽, 오른쪽에 하나.
오케이.
머리를 좀 써볼까?
구, 구탄 남는 사람. 나 구탄 부족해.
이거 한 명이 옥상 올라가서 떠주면 되는 거 아닌가?
맞아, 맞아. 저쪽에 <clears throat> 옥상에 살았다. 옥상에 살았고.
음. 저 건너편
정문.
오케이, 옥상 확인.
옥상. 저 건너편 옥상.
오케이, 옥상 하나. 그리고
오케이.
정문 위에 발코니 같은 거 있죠? 그쪽에 하나.
오케이.
음, 기절 한 명.
오케이.
옥상 기절 한 명.
야, 왔다, 왔다, 왔다.
야, 하나 내한테 붙으려 한다. 아, 나 구탄이 없어서 구탄 있으면 다 잡는데.
하나, 한 명 어딨어요?
한 명 담벼락이에요.
그럼, 아.
오른쪽 담벼락.
오케이, 확인.
하고 하나는 문 쪽.
와, 쟤 나 솔로 하네. 바로 쬐네.
님 총알, 님 구탄 총알 있어요?
와, 미기틴.
구탄 총알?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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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총알 뭐 권총 총알이라도, 총, 총알이라도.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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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저 아예 다 버렸어.
아,
음, 창문 깨는 소리.
총알만 있으면 잡는데. 일단 쟤들 다 한 번씩 기절해가지고.
쟤 차로 넘어갔어요, 차.
오케이.
앞에 차로 넘어갔어요.
음, 저 좀.
예?
저 쏨, 저.
뭐야, 반대로 붙었다, 반대로 붙었다. 예, 글로 가요. 그램님 그쪽으로 갈래요? 아니면 계속 여기서 제가, 예, 그램님 엄호하고 제가 쏠게요, 그러면. 제 폭 갈라고 해요, 폭 갈라고 해요. 왜 폭 갔어요?
아니요? 그냥 뛴 건데요.
오케이. 그다음에 계속 여기 볼게요. 엄호할게요. 기절. 앞쪽으로 하나 붙는다. 제 쪽으로, 제 쪽으로 두 명 붙었어요. 제 저 봤어요. 이쪽으로 들어온 거. 까꿍. 쟤 계속 저 쬐요. 여기 두 명 붙었어요.
제 쪽으로 두 명 돌아요. 빨리 와주세요.
응?
제 쪽으로 두 명 붙어요. 일로 붙어요, 얘.
응.
양각이에요, 지금 저.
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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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
맞아, 맞아.
응, 한 명, 담 뒤.
오케이. 나이스.
다 컷?
어, 있어요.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집 안에 하나, 집 안에
옥상, 옥상.
안에, 안에.
하나, 집 안에 하나.
옥상, 옥상.
옥상인가? 구상 드려?
집 안에도 하나, 집 안에도 하나.
네, 집 안에 하나, 옥상에 하나. 지금 여기 템 먹으러 가면 죽여요. 템 먹으러 가면 죽어요.
난 먹어야지.
저 담벼락 뒤로 붙,
응, 근,
저 구상, 구상 있어요, 혹시? 저 구상 좀 주세요.
저 구상 있어요.
저 구상, 구상. 일로, 일로 붙어서 구상 좀 주세요. 일로, 일로. 자기가 쫀다.
내 앞쪽에 하나 뛴다. 잡을게요, 그냥.
네. 가요, 붙어요, 붙어.
아, 저거.
붙어요, 붙어.
응, 저 사백 있는데.
저희 붙어요.
여기 에이알 됐다.
저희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오케이.
우리 이거,
네, 저 언덕배기 저 째, 저희 째고 있을 거거든요. 이쪽으로 붙읍시다.
응, 봤다.
응.
저, 저 그냥 바로 뛰어가는데, 그냥, 왼쪽에.
어디, 어디? 쟤네도 자기장 들어가야 돼서 그런가 봐요.
한 명밖에 안 남지 않았나, 쟤?
네네네. 아니, 아니요. 두 명 남았어요. 옥상에 하나, 아까 옥상에 하나, 일 층에 하나 있었으니까.
<laughs> 계단.
이쪽으로 붙어봐요. 이쪽 근처에 하나, 하나 있을 거거든요. 안에. 저 앞에 저거 아니냐? 저, 저기 있어요, 저희. 제, 제 계속 저 쪽을 저희 보고 있거든요.
어딨죠?
사실 안 되구만.
킬.
킬?
가요, 가요. 네, 킬이에요, 킬. 바로 킬. 쟤 혼자 남았었어요. 템 먹으러 갈까요, 저희?
어디, 어디, 나 파밍, 파밍, 파밍.
템 먹으러 갈까요?
룰루루루루. 어딨어, 어딨어? 요거, 요거.
아, 와, 누가 쏘는데?
네, 오른쪽에 쏘는 것 같아요. 오른쪽.
아, 쏘라해.
이쪽 돌, 돌 붙어요.
아, 쏘라해, 쏘라해.
아, 뭐야. 뭐야. 그래님 쏜 거잖아.
아, 쏘라해.
들켰잖아.
기다려. 저, 저 피 한, 노란, 노란 색깔까지 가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나 차에서 일해야지.
와, 아, 이거 봤어야 돼?
나 붕대 하나만 먹고, 고, 나이스 먹었다.
아까 제가 뭘 봤거든요?
예.
하얀색 다시아가 백덤블링을 하더라고.
아니, 저기 하얀색 다시야.
음. 아, 쏴라, 그냥. 아, 어차피 우리 이거,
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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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오, 멋있다.
컨트롤 사 눌러요. 컨트롤 사. 컨트롤 사 눌러봐요. 제가 먼저 할게요. 아, 아, 저기요.
뺏어버리기. 님 히, 힐하셈.
응.
바로 앞에 힐 중인 것 같은데. 그냥 써.
오케이.
파이팅. 어.
어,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언덕에 쏴요. 나무 쪽에서.
앞, 앞에 기절했음?
도와주실 분? 저기, 아니, 기둥 뒤에 숨은 것 같은.
살려드림.
어, 이 새끼 개부자, 개부자.
오케이.
어, 방금,
팀 저쪽에 뛴다, 뛰잖아, 뛰잖아요, 뛰잖아요.
어디, 어디, 어디? 아, 오케이, 확인.
우리 왔던 곳.
애니 방향, 애니 방향.
위치 알아요. 우리 위치 다 알아.
아, 잠깐만요.
템파밍하고 있었으면서.
없어요, 저희. 계속 쏴요.
응, 뚝배기 사라졌다, 친구, 이제.
저 친구, 뚝배기가 없어졌구만.
자, 왼쪽 보겠습니다.
네, 왼쪽에 다시, 아예, 유에이지. 뭐야, 뒤에 쏘, 뒤에서 쏜다.
그냥 가죠.
누구야?
어, 그, 저분,
저, 저 산 위에 있어요. 산 위에. 나무 뒤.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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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오케이. 방향 나 몰라. 방향 몰라.
봄, 봄.
나 힐 좀.
와, 끝까지 째네, 저 새끼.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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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저희 차 타고 갈까요?
아, 누나, 한 명 째고 있었는데.
어딨어요?
산 위에 있는 애.
아, 해우소 쪽?
산 위에 있는 애 기절.
오케이. 빨리 타요, 빨리 타요, 빨리 타요.
기절한 애 킬.
빨리, 빨리 타요, 빨리, 빨리 타요. 차 타요, 차 타.
여기 뭐 먹을 거 있어? 형 아무것도 못 먹었잖아.
너 이 새끼야.
오탄 많은 사람, 오탄 많은 사람.
빨리. 이야.
저 많아요, 저. <laughs> 오탄 사백 발 있어요.
아니, 난 총알 없어 죽겠는데 왜 그걸 다 먹음, 혼자서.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
일단 여기 세.
일단 세워요.
백이발에
바, 바위 돌에 세울게요.
오케이. 바위, 바위 뒤에서 총알 좀, 총알 좀.
오케이.
아, 나 쓰나 먹으려 했는데 못 먹었어. 어쩔 수 없어.
어딨어요, 애들? 여기 다 모였으면 안 돼요, 여기.
몰라요.
이거 산 쪽 봐야 되는데, 걔네. 그 한 명 기절했던 애.
기절에는 죽였음. 그러니까 자기장 끝이고.
근데 세 명이서 어, 엄폐하기에는 좀 작은 것 같은데 공간이.
괜찮음, 괜찮음. 차가 있음.
왼쪽에도 있는 것 같아요.
폭 있는 사람?
폭 없음.
저, 아, 저, 폭 없어요, 폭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아, 나 오른쪽이다. 백이십 방향.
오른쪽에 있어요. 아, 오케이, 확인.
백이십 방향. 두 대, 두 대, 헤드 한 대, 몸통 한 대.
아, 나, 와, 체력. 와, 씨, 새끼, 이거.
N 방향에 한 명 뛰어요.
오케이.
언덕에서 내려온다.
한 대? 와, 쟤 세 명이다.
아, 뭐야, 실화냐?
아, 구상, 구상 남는 사람, 구상 남는 사람.
구상 없어요.
없죠.
저도 구상 없어요.
근데 어차피 저쪽에 있으네, 이쪽에 있으네. 양각은 좋다. 그건 어쩔 수 없어, 양각은. 요쪽이 그나마 안전한 거야, 각이. 각이 너무 좁잖아.
앞에, 앞에.
와.
하나 기절.
어, 한 대 맞았다.
하나 뚝배기.
김모띠. 빼꼼.
쟤네 세 명이야, 쟤네 세 명.
빼꼼.
아, 붕대 같은 거 나오면 좀 버려줘요.
어, 왼쪽, 아.
와, 저 붕대 남아요, 붕대 남아요. 빨리, 빨리.
버려줘, 버려줘. 제 빤스런, 빤스런.
와.
저희 차 타고 갈까요? 앞에 붙는다.
안돼, 안돼.
우리, 우리 쪽으로 붙는다. 내 쪽으로 붙는다.
나 피, 나 피만 좀 먹고. 아이고.
어, 한 명 기절? 아, 아, 기절하는 게 내가 기절이구나. 메이데이! 메이데이! 왼, 왼, 그 나무, 나무 쪽에 한 명 숨음.
와, 뭐야? 왼쪽에도 있나봐요.
응.
차 쪽이 제일 안전해.
어, 오른쪽, 오른쪽 죽, 죽었다.
응.
오케이.
응.
왼쪽에 있는 것 같아요. 왼쪽 하고 팔.
그, 아까 우리가 그 쏘던 애 아닌가?
앞에 애들 있어요.
저 바위 뒤에 나무, 나무 하나 죽었음. 다른 애가 쏴서.
오케이, 오케이.
삼 대 일이잖아.
카고팔이거든.
아니, 이거 이 대 일인데, 이거 이 대 일.
앞에.
라스트 이 대일. 라스트 어디?
라스트, 애니 방향 칠십, 칠십 도, 육십 도. 브리핑이 중요한 브리핑. 여러분들 브리핑 좀. 아, 저기 앞에 있다. 앞에 나무, 가는 나무 있어요. 가는 나무. 숨어 있어요, 지금.
저, 어, 저, 어.
한 대.
아, 저 새끼.
아, 오케이, 확인.
제 필, 제 필.
저 돌아갈게요.
내가 배그를 오랜만에 해도 에임은 괜찮아.
어차피, 음, 자기장 쪼거든요. 이, 일로, 일로 좀 보게. 그쪽 계속 쏴봐요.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오, 토마토. 뭐, 한 명이 그냥 돌아서 가면 됐다. 나 앞에.
나이스.
와.
나이스.